저희 광장교회는 새벽 시간마다 이 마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앞의 이야기를 잠깐 살펴보면요, 안식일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이삭을 잘라서 이제 먹는데요. 그런데 그때 이 바리새인들이 달려옵니다. 달려와서 당신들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까? 따져 묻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당시 자신들이 가장 경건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을 목숨처럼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미시나라는 그 율법책에 39가지로 세분화해서 정리해서 지킬 정도로 정말로 철두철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걷는 거리, 또 들을 수 있는 무게, 할 수 있는 행동까지 39가지로 다 규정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 눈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밀이삭을 잘라 먹는 것, 안식일에 추수하는 일을, 안식일에 금지된 노동을 한 것이라고 따져 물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구약의 다윗도 배고플 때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전설병을 먹지 않았느냐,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에게 선언하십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안식일보다 더 위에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만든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으로 이 논쟁이, 바리새인들과 논쟁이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거기를 떠나서 회당으로 들어가실 때 계속해서 바리새인들은 따져서 묻습니다. 이 논쟁이 끝나지 않는 것이죠. 왜 이렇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따져 물을까요? 그들은 본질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선언하셨는데도 여전히 안식일의 규정, 그러니까 규정만 계속 붙들고 다녔던 것입니다. 그들 눈에는 배고픈 사람들이 보이지 않았고요. 그 영혼들이, 굶어가는 그 영혼들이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직 규정 위반으로만 보았다라는 것이죠. 안식일에는 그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만 줄곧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 경건하고 또 철저하다고 하지만 규정과 기준에 얽매여서 사람과 영혼을 돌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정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나의 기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인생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이어지는 내용은 이 바리새인들이 계속해서 예수님과 논쟁을 계속해서 벌이게 됩니다. 회당에 들어가시게 되는데 오늘 함께 읽었던 10절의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한쪽 손 마른 <coughs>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아멘. 여러분, 이 질문이 진짜 질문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바리새인들이 정말 궁금해서 예수님께 질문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고발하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분명한 함정 같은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손 마른 사람은 지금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손이 마르다는 것은 단순히 신체적인 장애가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손은 노동을 의미했습니다. 손이 마르면 일을 못하고, 일을 못하면 가족을 부양하지 못하고 사회에서 자연스럽게 배제되게 됩니다. 결국 사회적 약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시선으로는 무시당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육체적으로도 또 경제적으로도 또 사회적으로도 죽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이 사람을 보는 시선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눈에는 이 손 말라가는 사람들이 증거물만 보였던 것입니다. 예수를 고발할 일들로만 보였습니다. 사람이 도구가 되어져 버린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고통받는 한 사람이 그들에게는 논쟁거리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미 답을 정해놓고 예수님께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따져 물었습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지 않다. 그들에게는 여전히 마음 가운데 규칙이 먼저였고 사람과 영혼은 나중이었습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데요. 오늘 함께 읽었던 11절과 12절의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너무 명쾌한 논리입니다. 양이 구덩이에 빠졌는데 안식일이라고 해서 내일 구하자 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명 앞에서는 규칙을 따지지 않는 것이 맞다. 분명하게 명료하게 얘기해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을 규칙의 예외로 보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규칙의 목적이라는 것을 이 바리새인들에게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있으니까 목적이 있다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여러분, 율법은 왜 있었습니까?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왜 있습니까? 사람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교회는 왜 있는 것입니까? 사람과 또 영혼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사람이 율법을 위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사람이 교회를 위해서 희생해야 되는 것처럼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분명하게 선포해 주십니다. 바리새인들은 하지 말 것, 금지, 규칙을 어기지 말라는 이런 규칙에 계속해서 집중해서 있는데, 하지만 예수님은 선을 행하라, 사랑하라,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결론을 좀 보면요, 누가 생명을 살리는 사람인가, 또 누가 생명을 죽여가고 있는 사람인가를 분명하게 성경은 보여주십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13절과 14절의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시작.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clears throat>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여러분, 예수님은 방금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어떤 분이시죠? 생명을 또 영혼을 살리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율법을 따라가던 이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생명을 또 그 영혼을 죽이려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규칙을 지키는 것이 목적이 된다면 결국 사람을 죽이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성경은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로 한번 들어주신 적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만나는데요. 강도들이 그의 옷을 다 빼어서 버리고 반쯤 죽은 채로 버려두고 길가에 버려두고 가게 됩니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 그를 보고서 그 사람을 도와주지 않고 시체를 만지면 부정해서 제사를 드릴 수 없다고 하면서 그냥 그 사람을 그냥 두고 길가에 두고 그냥 지나가게 됩니다. 레위인도 한 명 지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 율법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써 있다고 이 사람 그냥 두고 피하면서 떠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여행하던 한 사마리아인이 왔는데요. 그가 그를 보고, 버려진 그 사람을 보고 불쌍하게 여깁니다.
당시 사마리아에 있는 유대인들이 상종도 안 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마리아인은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가 타고 온 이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와서 돌보고 또 그 주인에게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내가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이 사람 잘 치료해주면 그 치료비를 내가 다 납부하겠다, 그 지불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내 생각에는, 이 비유를 들으시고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당시 그 비유를 듣던 율법교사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그 사람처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이 이야기, 선한 사마리아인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손 마른 사람 앞에서 제사장과 레위인 같은 바리새인들은 안식일 규정을 택하고 계속 규정만 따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죠? 생명, 한 영혼을 계속해서 주목하여 보십니다. 그 영혼을, 한 영혼을 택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앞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다면 제사장처럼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멈춰서서 규칙이 아니라 영혼을, 형식이 아니라 생명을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선을 베풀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라, 우리에게 오늘 동일하게 이 새벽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손 마른 사람처럼 도움이 필요하신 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우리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에 보내주셨습니다. 일터에서, 또 가족 중에서, 우리 먼 친척 중에서, 또 교회에서 소외된 영혼들, 상처받은 사람들 너무나 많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하라고, 책임지라고, 그 생명 살리라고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가 마치고 문자 한 통이라도 또 전화 한 통이라도 괜찮습니다. 차 한 잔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 이 설교 들으시면서 스쳐 지나가는 그 분들에게 이 새벽 마치고 문자라도 전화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요구하시는 믿음이고요, 또 행동입니다. 그 영혼을 살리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규율이 아니라 율법의 이유 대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이 오늘 하루 살아가며 이번 한 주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많은 어려움에 있는 분들, 또 힘들어하는 분들, 상처가 있는 영혼이 있다면 찾아가셔서 하나님께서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했듯이 치유하고 또 나를 통하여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